안녕하세요. 생방송 부동산 박진주입니다. 오늘도 현장 탐사로 시작합니다. 지난해부터 정부가 다각도의 부동산 활성화 방안을 발표를 했는데요. 하지만 시장은 여전히 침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투자자들은 2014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이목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오늘 현장 탐사 2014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해 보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실 부동산 전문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미래가치 투자연구소 조범식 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올해 초에 반짝 이 부동산 시장 회복을 하나 싶더니 26 발표 이후로 다시 이 부동산 시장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조범식 소장께서는 2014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네, 하반기 주택시장이 상반기보다는 나아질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일부 지역에서 분양시장의 열기가 이어지는 데다 박근혜 정부의 2기 내각이 보다 과감한 부동산 활성화 정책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개포주공과 둔촌주공이 이 사업시행인가와 건축심의를 통과하며 사업 추진에 탄력이 붙고 있어 재건축발 온기가 시장의 이 지지대 역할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가격 오름폭이 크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위축된 투자 심리와 실수요 위주의 정책 기조로 인해 이 투자자가 시장에 참여하는 데도 한계가 있을 전망입니다. 한편 전세 시장은 가격 상승에 따른 피로감과 공급 물량 증가로 국지적인 조정을 보이며 안정세가 유지될 전망입니다. 전세 시장은 강동, 서초 등지에서 재건축 이주 수요에 따라 전월세 시장 불안이 재현될 소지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하반기 이사를 계획하고 있는 수요자들은 지역별 수급 상황을 미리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하반기 이 부동산 시장 전반적으로 상반기보다는 좀 나아질 것이다라고 전망을 해주셨는데요. 자, 한 전문 연구기관의 보고서도 나와 있습니다. 자, 표를 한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한국건설산업연구원에서 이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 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 주요 내용 정리를 한 표입니다. 한 가지씩 살펴보실게요. 우선 이 수도권의 주택 가격이 0.5% 상승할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지방의 주택 가격은 1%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자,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수도권과 지방 모두 이 주택 가격이 상승을 하겠지만 그렇지만 지방의 주택 가격이 조금 더 탄력을 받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내놓았네요. 거기에다 덧붙여서 이 전반적으로 시장 회복이 탄력을 받을 것이다라는 의견까지 덧붙여 주었습니다. 자, 조범식 소장님, 이렇게 연구기관에서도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았는데요. 자, 이런 전망이 그대로 실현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조범식 소장께서는 하반기 부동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활기를 찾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좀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네, 올 하반기 주택시장의 향방은 정부의 이 부동산 정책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특히 이 임대소득 과세 및 금융규제 완화 여부가 하반기 부동산 시장 회복의 열쇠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임대소득 과세 개선을 위해 노력 중이고 총부채 상한 비율과 주택담보 인정 비율인 DTI와 LTV 규제도 완화하겠다고 한 만큼 집값이 지난해처럼 마이너스 상승률을 기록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결국 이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해 가장 시급한 추가 대책으로는 226 대책 추가 보완 조치와 DTI와 LTV 등 금융 규제 완화 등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만 DTI와 LTV 금융 규제 완화는 침체된 내수 경기와 이 가계부채의 부담 때문에 관계부처의 저항이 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자, 추가적으로 이제 발표가 될 정부 정책들 더더욱 눈여겨봐야겠네요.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보다 많은 규제 완화가 좀 제가 보기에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제 조범식 소장님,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지역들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까요?
네, 일단 재건축 재개발 지역에서는 이 강남구 개포주공과 둔촌 주공 등 주요 재건축 단지들이 규모가 큰데다가 상대적으로 사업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서 올 하반기에도 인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입지 여건이 뛰어난 압구정 현대와 이 신반포 1차 등 한강변 재건축 단지가 재건축 시장의 블루칩으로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신도시 중에서는 앞으로 분양할 위례와 동탄 2기 신도시나 지방혁신도시 등도 인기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족도시화에 성공한 파주, 기업 유치 성공과 공급량이 적은 광교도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수익형 부동산 상품별로는 안정적인 임대 수입이 가능한 상가, 다가구 주택, 도시형 생활주택 등이 여전히 유망하며 임대 규제가 완화된 지식산업센터가 인기 상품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기존에 인기 있던 지역이 하반기에도 역시 인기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어주셨는데요. 자, 모쪼록 하반기 부동산 시장 더더욱 기분 좋은 소식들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탐사 함께해 주신 부동산 미래가치 투자연구소 조범식 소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